1학년 학생들 안녕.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직접 강의를 하나 찍어볼 건데요. 아두이노 스마트 메이커 반에서 우리가 계속 사용할 아두이노 키트 부품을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조금 전에 관련 있는 아두이노 부품 영상 관련된 영상을 봤을 텐데요. 이번에는 우리가 진짜로 사용할, 직접 사용해 볼 그 기계들, 부품들을 사진을 찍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한 개씩 차례대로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아두이노 부품 소개를 먼저 할 건데요. 그거 이제 키트 안에 써있는 붙여져 있는 그림이에요. 자, 스타터 키트 외관이라고 해서 상자같이 종이로 된 그런 부품, 이렇게 외관 이렇게 조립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요거는 오늘은 설명하지 않으려고 해요. 나중에 뭐 신호등 만들기, 가로등 만들기 이런 거 할 때 이제 겉에 이제 사용되는 부품이라서 이제 각각 어떤 우리 특정한 그런 어떤 걸 만들 때 그때마다 그때 이제 사용되는 걸 소개해 주기로 하고요. 그다음 2번부터 14번까지 부품을 하나씩 봐볼게요. 자, 첫 번째는 breadboard라는 거예요. Breadboard 말 그대로 빵판이에요. 빵판. 한국말로 빵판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외국말로 이제 breadboard라고 하는데요. 이 breadboard를 보면 납땜하지 않고 회로를 쉽게 장치할 수 있는 장치라고 되어 있죠. 원래는 우리가 이제 회로를 만들 때 납땜이라는 거를 해요. 납을 이렇게 끝부분, 납 끝을 살짝 녹여서 이제 여기 한 방울 정도 이제 회로를 연결해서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그게 굳으면서 이제 회로가 연결이 되고 이제 그게 고정이 되는 방식인데, 이건 납땜을 하지 않고 그냥 꽂아요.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전선을 꽂으면 회로가 장치가 되고 다시 빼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고. 그래서 우리가 교육을 할 때는 이런 breadboard를 많이 써요. 실제 납은 사용하면 위험하니까. 구멍은 400개 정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 번호가 있어요. 여기 A, B, C, D, E라고 돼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1번, 2번, 3번, 4번, 5번 해서 쭉쭉쭉 해서 30번까지 있죠. 그래서 1번부터 30번까지 있는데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여기다 LED 램프를 연결하거나 아니면 뭐 서로 다른 그 전선들을 연결을 할 때는 이렇게 같은 번호에 18번, 18번, 뭐 16번, 16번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하는 게 아니고 8번, 7번, 3번, 4번, 5번, 4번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번호에 연결을 해야지만 회로가 작동을 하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같은 번호 1번, 1번, 2번, 2번 이렇게 같은 번호에 연결하면 작동이 되지 않아요. 요거를 다시 자세히 보면요. 자, 여기 안에 보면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1번부터 30번까지 있는 이 부분이 있죠. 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된 부분은 우리 사진 기준으로 가로로, 이렇게 가로로 이 속을 들여다보면 가로로 하나의 큰 전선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 말인즉 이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써있는 이 부분은 가로가 같은 줄인 거예요. 요게 하나의 줄, 요게 하나의 줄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1번부터 30번까지 있는 번호는 이렇게 세로로 같은 줄이에요. 자, 여기 있는 이 구멍들 있죠? 이 구멍이 다 우리 이 기계 속에서는 한 줄로 연결이 이렇게 싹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쭉 한 줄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이게 속에서는 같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같은 선이에요. 그래서 같은 선에 연결을 하면 회로가 작동하지 않고 이렇게 서로 다른 선에 이렇게 둘이 발을 걸치고 있어야지만 회로가 작동을 한다. 예를 들어서 하나가 이렇게 플러스면 하나가 마이너스, 다른 곳에 연결이 돼야지 플러스 플러스에다가 연결을 하면 회로가 작동을 하지 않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회로 LED 전구 이런 걸 연결을 할 때에는 이렇게 서로 다른 번호 27, 26, 23, 22 이렇게 서로 다른 번호에 연결을 해야 되지, 이렇게 마찬가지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다르게 선 두 개의 발 양쪽에 걸치도록 연결을 해야지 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두이노 우노보드인데요. 이렇게 우노라고 이름이 써져 있죠. 자, 우노보드예요. 자, 여긴 사람의 두뇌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 머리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우리 뇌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고 판단하고 정보를 처리하죠. 이런 정보가 들어왔다. 눈에 사람의 두뇌처럼 이제 바깥 정보를 입력된 정보를 받아들여서 그 정보를 처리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여기 부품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여기 위쪽, 이쪽은 디지털 핀이라 그러고 아래쪽은 아날로그 핀, 그 다음 여기 아래쪽 두 번째는 파워 핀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그때 가서 우리가 직접 회로를 꽂아볼 수가 있을 때 그때 다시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버튼은 리셋 핀이에요. 요걸 누르면 우리 핸드폰을 껐다 켜는 것 같이 리셋이 된대요.
그 다음에 여기 USB 커넥터라고 해서요. 여기 옆에 보면은 이제 USB 커넥터 꽂을 수 있는 거, USB 꽂는 것처럼 꽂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다 꽂아서 우리 핸드폰을 연결하면 우리가 핸드폰 앱을 이용해서 이 아두이노 키트 조립, 회로 조립을 할 거거든요. 코딩을 하고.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우리 핸드폰과 같이 연결을 할 거고요. 여기 이 까만 거는 외부 전원이랑 연결을 하는 곳이에요. 여기다 선을 이어서 이제 건전지 이렇게 들어있는 거 연결해주면 이제 전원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크게 뭐 아직은 그냥 간단하게 듣는 정도. 여기가 USB 끼우는 곳, 그 다음에 그 밑에 검은 곳이 전원이다 정도만 알아도 되고요. 자, 그 다음은 조도 센서라는 건데요. 조도는 이제 빛의 밝기를 감지하는 센서예요. 빛의 밝기, 빛이 얼만큼 밝은지를 감지하는 센서고요. 여기 이렇게 생긴 부분을 이쪽에서 바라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이 부분에서 광자라고 이제 빛을 쬐면은 나오는 입자인 광자라는 걸 받아들여서 빛이 얼만큼 밝은지를 감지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블루투스 앞에 있던 조도 센서랑 조금 다르게 생겼죠. 조도 센서는 요렇게 빛을 감지하는 부분인 센서가 이렇게 따로 달려 있고요. 블루투스는 이렇게 가운데에 뭐 이렇게 검정색만 하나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조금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아두이노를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아까는 USB 연결을 한다고 했는데 그럴 필요 없이 무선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블루투스 칩이고요. 그다음에 요렇게 얘 약간 월이 닮지 않았나요? 그 영화 월이에 나오는 로봇 기계? 약간 그래 보이는데 아무튼 요거는 요 약간 스피커 같이도 생겼죠. 요건 초음파 센서라는 거예요. 초음파 센서. 그래서 여기서 초음파를 이렇게 내보내서 우리 박쥐가 초음파를 내보내서 먹이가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그 초음파를 보내고 다시 돌아오는 초음파로 알 수 있다고 하죠. 마찬가지로 이 초음파 센서도 초음파를 발사해서 근처에 물체가 있는지 없는지를 감지하고요. 그 다음에 그 물체까지의 거리가 얼마 정도 되는지까지 감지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이 스피커 같이 생긴 곳 한쪽에서는 음파를 내보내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그 내보낸 음파를 다시 받아들이는, 수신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서브 모터인데요. 서브 모터는 돌아가는 방향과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예요. 예를 들면은 주차 차단기 있잖아요. 그 우리 뭐 어디 마트 장 보러 가거나 아니면 아파트 들어갈 때 이렇게 주차 차단기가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차가 지나가면 내려오는 거, 이런 거 본 적 있죠? 이렇게 90도 정도 올라가 90도 내려가, 이렇게 방향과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서보 모터예요. 그래서 그런 차단기 같은 거 만드는데 이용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아두이노 우노보드에 전원을 연결한다, 배터리 연결한다, 전지 연결한다 라고 했었죠. 거기에 쓰이는 여기 이 부분으로 이제 아까 그 검은색 부분과 연결을 하는데요. 그렇게 연결을 해서 건전지로 전원을 공급해 줍니다. 여기에 건전지 하나 더 껴야겠죠? 그 다음에 아두이노 케이블이 아까 USB 연결할 수 있다고 했죠? 우노보드에. 그렇게 연결을 할 때 이쪽 부분을 아두이노 우노보드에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저희 핸드폰이랑 연결을 하는 건데 핸드폰이랑 바로 연결할 수가 없어서 따로 잭을 이용해요. 이따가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LED 전구예요. 여기서는 이제 LED 전구라서 불을 켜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RBY 전구, R 전구, B 전구, Y 전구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아는 그 앞자 딴 거예요. Red, blue, yellow 앞자 딴 전구입니다. 다음에 요건 점퍼선인데요. 지금 이렇게 점퍼선 연결되어 있는데 요거 하나하나 뜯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이걸 수수 케이블, 암수 케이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쪽에 보면은 이 끝부분을 잘 봐주세요. 끝부분이 어디 하나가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자, 왼쪽 먼저 볼게요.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뭔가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케이블을 수 케이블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걸 수. 그 다음에 이렇게 아무것도 튀어나와 있지 않은 케이블을 암이라고 해요. 그래서 위에 거는 양쪽이 다 수수죠. 그래서 수수 케이블이라고 하고요. 밑에는 한쪽은 수, 한쪽은 암이죠. 이럴 경우엔 암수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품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점퍼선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각 부품들을 연결해주는 보조선이에요. 우리 초등학교 때 건전지 이렇게 회로 연결할 때 그 집게로 된, 양쪽이 집게로 되어서 이렇게 찝어서 연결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 모양에 따라 암이냐 수냐로 구분한다. 그래서 암수 케이블, 수수 케이블이 있다. 다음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 두 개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나와 있는 그 동그란 것은 피에조 부저라고 하는데요. 이 피에조 부저라는 건 신호를 입력받으면 내가 여기에다가 어떤 신호, 소리를 내라 라는 신호를 주면 소리가 나오는 장치예요. 그러니까 소리를 출력하는 장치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요건 버튼인데요. 여기 버튼 누르면 손으로 누르면 딸깍 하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눌렀을 때 1, 0 이런 디지털 신호를 내는 장치인데요. 입력 장치, 내가 버튼을 눌러, 버튼을 눌러, 입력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해라, 뭐 불을 켜라 라고 이렇게 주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입력 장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TG가 아까 그 아두이노 케이블을 연결할 때 한쪽은 아두이노 우노보드에 연결하고 한쪽은 핸드폰 연결한다 라고 했는데 USB 단자를 핸드폰에 꽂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우리의 잭으로 연결을 하면 돼요. 여기는 안드로이드용으로 사왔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자, 이런 것들, 이런 부품들로 어떻게 우리가 아두이노를 조립하느냐. 간단하게는요, 이렇게 아두이노는 3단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3단계의 원리에 따라 움직이는데요. 첫 번째, 입력을 해줘요. 입력을 해줘. 내가 정보를 입력해줘. 뭐 버튼을 누른다던가 아니면 빛을 감지한다던가 아니면 뭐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거기 나오는 음파를 다시 수신받는다던가 이런 입력을 받으면 아두이노에서 아, 그의 빛은 뭐 어느 정도다, 버튼이 뭐 눌렸다, 뭐 이런 것들을 감지한 정보를, 그 입력받은 정보를 여기 아두이노에서 처리를 해. 어떻게 해야겠다. 빛이 50보다 밝으니까 뭐 불을 킨다. 빛이 100이니까 불을 끈다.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특정 정보를 입력한 정보를 처리를 해줘요. 그러면 그 정보, 처리한 정보에 따라서 이러이러하게 하세요 라고 주문을 넣어준 걸 출력 장치가 그대로 해주는 거죠. 불을 킨다던가 소리가 난다던가, 차단기 같은 경우에 이런 서브모터에 의한 뭐 차단기 같은 경우는 90도를 위로 올린다던가 내린다던가 이렇게 주문받은 역할을 수행해요. 다시 말하면 첫 번째로 입력, 주문한다고 생각하면 돼. 조건, 어떤 조건에서 주문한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아두이노가 받아서 아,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하고 이제 결론 수행을 어떻게 해라 라고 명령을 내리면 출력 장치에서 그러한 행동들을 수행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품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 건데요. 만들기 전에 이제 코딩이라는 게 무엇인지, 코딩이라는 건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떠한 행동을 하도록 주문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렇게 코딩을 하기 위한 그런 코딩의 기본적인 그런 방식들을 한 번씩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코딩 주문 넣는 방법을 먼저 배워볼 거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키트를 이용해서 볼 건데요. 여러분이 등교를 언제 할지를 몰라서 일단 코딩 알고리즘은 여러분이 등교한 이후에 하고요. 이 부품들을 사용해서 어떻게 조립하는지를 다음 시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